비트코인은 최근 몇 주 동안 변동성이 큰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번 주에는 중요한 가격 지지선인 86,000달러 아래로 떨어지며 투자자들 사이에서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이러한 가격 하락은 비트코인 채굴 경제와 규제 환경에 대한 불확실성이 반영된 결과로 보입니다. 지난 3년간 비트코인은 265.8% 상승했으나 올해 들어서는 28.5% 하락하며 연간 기준으로는 33.4%의 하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동성은 투자자들 사이에서 비트코인의 장기적인 가치에 대한 의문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최근 비트코인의 가격 하락은 투자 심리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많은 투자자들이 포트폴리오를 보다 안전한 자산으로 이동시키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으며, 이는 비트코인 시장의 유동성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기관 투자자들과 고래들의 동향도 주목할 만합니다. 이들은 비트코인의 가격 변동성에 민감하게 반응하며 시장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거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의 가격 하락은 이들 대형 투자자들의 매도 압력에 의해 더욱 가속화된 것으로 분석됩니다. 규제와 매크로 리스크 또한 비트코인 시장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각국의 규제 당국이 암호화폐 시장에 대한 규제를 강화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으며, 이는 투자자들의 불안감을 증대시키고 있습니다. 또한 글로벌 경제 상황의 불확실성도 비트코인 시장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on-chain 지표를 분석해보면 비트코인의 네트워크 활동과 거래량이 감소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는 투자자들이 비트코인에 대한 신뢰를 잃고 있음을 시사하며 장기적인 가격 회복에 어려움을 줄 수 있습니다. 향후 비트코인 시장의 전망은 여전히 불확실합니다. 단기적으로는 가격 변동성이 지속될 가능성이 높으며 투자자들은 신중한 접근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장기적으로는 비트코인의 기술적 혁신과 채택이 계속될 경우 시장의 회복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비트코인의 가격 흐름을 분석해보면 최근의 하락세는 기술적 지표상 과매도 상태에 접어들었음을 시사합니다. 이는 단기적인 반등 가능성을 열어두고 있지만 지속적인 상승세로 전환되기 위해서는 강력한 매수세가 필요합니다. 주요 news로는 인도의 한 억만장자가 비트코인을 이용한 sextortion 이메일을 받았다는 사건이 있습니다. 이는 비트코인의 익명성이 악용될 수 있음을 보여주는 사례로 암호화폐의 보안 문제에 대한 경각심을 일깨우고 있습니다. 또한 디지털 결제 인프라를 구축하려는 새로운 암호화폐 프로젝트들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프로젝트들은 비트코인의 한계를 보완하고 실질적인 사용 사례를 제공함으로써 시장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비트코인 시장은 현재 여러 도전 과제에 직면해 있으며 투자자들은 이러한 요소들을 고려하여 신중한 투자 전략을 수립해야 할 것입니다. 시장의 불확실성이 지속되는 가운데 비트코인의 장기적인 가치에 대한 논의는 계속될 것입니다.
오늘의 암호화폐 시장은 다양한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더리움 기반의 DeFi 프로젝트인 뮤티움 파이낸스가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 프로젝트는 최근 1,940만 달러의 자금을 조달하며 토큰 분배 6단계가 거의 완료되었습니다. 이러한 맥락에서 이더리움의 역할과 영향력은 더욱 두드러지고 있습니다. 뮤티움 파이낸스의 토큰 사전 판매는 초기 0.01달러에서 시작하여 현재 0.035달러까지 상승했습니다. 이는 초기 가격 대비 250% 증가한 수치로 지속적인 수요를 반영합니다. 6단계가 99% 이상 할당된 상태에서 다음 단계에서는 약 20%의 가격 인상이 예상됩니다. 이처럼 가격 구조는 초기 참여자들에게 최대 500%의 성장을 기대하게 합니다. 뮤티움 파이낸스는 이더리움 기반의 탈중앙화 대출 및 차입 프로토콜을 개발 중입니다. 사용자는 자산을 공급하고 수익을 얻을 수 있으며 차입자는 담보를 통해 유동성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시스템은 플랫폼 활동을 토큰 수요와 직접 연결하여 장기 참여를 유도합니다. 투자 심리도 변화하고 있습니다. 초기에는 단기 이익을 추구하는 경향이 있었으나 이제는 장기적인 가치 창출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이는 이더리움 기반 프로젝트의 안정성과 성장 가능성에 대한 신뢰가 증가한 결과로 볼 수 있습니다. 기관 투자자와 고래들의 움직임도 주목할 만합니다. 이들은 대규모 자금을 운용하며 시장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최근 이더리움 관련 프로젝트에 대한 관심이 증가하면서 이들의 참여가 더욱 활발해지고 있습니다. 규제와 매크로 리스크는 여전히 시장에 영향을 미치는 요소입니다. 각국의 규제 변화와 경제적 불확실성은 암호화폐 시장의 변동성을 증대시킬 수 있습니다. 따라서 투자자들은 이러한 리스크를 주의 깊게 모니터링해야 합니다. on-chain 지표 분석을 통해 이더리움의 네트워크 활동을 살펴보면 거래량과 활성 주소수가 꾸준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는 네트워크의 건강성과 사용자의 참여가 지속적으로 확대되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향후 전망에 대해 살펴보면 이더리움은 스마트 계약과 DeFi 생태계를 중심으로 계속해서 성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특히 뮤티움 파이낸스와 같은 프로젝트의 성공은 이더리움의 가치와 활용도를 더욱 높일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이더리움은 다양한 측면에서 긍정적인 신호를 보이고 있습니다. 가격 흐름과 투자 심리, 기관의 참여, 규제 리스크, on-chain 지표 등 여러 요소를 종합적으로 고려할 때 이더리움은 여전히 매력적인 투자 대상으로 평가됩니다. 앞으로의 시장 변화에 주목하며 지속적인 관찰과 분석이 필요할 것입니다. 최근 암호화폐 시장은 변동성이 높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리플 XRP는 여러 요인에 의해 가격 변동을 겪고 있으며 이는 전체 시장에 상당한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리플의 가격은 최근 몇 주간 상승세를 보였으나 전반적인 시장 불확실성으로 인해 다시 하락세로 돌아섰습니다.
이러한 가격 흐름은 투자자들에게 혼란을 주고 있으며 향후 전망에 대한 다양한 의견이 나오고 있습니다. 리플의 가격 변동은 주로 인공지능 AI 기술 수요 증가로 인한 메모리 비용 상승과 관련이 있습니다. 마이크론 테크놀로지의 최근 재무 결과에 따르면 AI 붐이 글로벌 메모리 시장을 재편하고 있으며 이는 소비자 전자제품 전반에 걸쳐 파급 효과를 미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은 리플을 비롯한 암호화폐 시장에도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주요 news로는 리플의 최근 소송 결과가 있습니다. 리플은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SEC와의 법적 분쟁에서 일부 승소했으나 여전히 불확실성이 남아 있습니다. 이로 인해 투자자들은 리플의 미래에 대해 신중한 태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법적 문제는 리플의 가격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으며 투자 심리에도 변화를 가져오고 있습니다. 투자 심리는 최근 리플의 가격 변동에 따라 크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초기에는 긍정적인 전망이 우세했으나 최근의 하락세로 인해 투자자들은 보다 신중한 접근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기관 투자자들은 리플의 법적 문제와 시장 불확실성을 고려하여 투자 포트폴리오를 조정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기관과 고래 투자자들의 동향도 주목할 만합니다. 이들은 리플의 가격 변동에 민감하게 반응하며 대규모 거래를 통해 시장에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특히 고래 투자자들은 리플의 가격이 저점에 도달했을 때 매수에 나서고 있으며 이는 시장에 긍정적인 신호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규제 및 매크로 리스크도 리플의 향후 전망에 중요한 요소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각국 정부의 규제 강화 움직임은 리플을 비롯한 암호화폐 시장에 부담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특히 미국의 규제 강화는 리플의 시장 확장에 제약을 가할 수 있으며 이는 투자자들에게 불확실성을 더하고 있습니다. on-chain 지표 분석에 따르면 리플의 거래량과 활성 주소수는 최근 증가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는 리플에 대한 관심이 여전히 높다는 것을 의미하며 향후 가격 상승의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on-chain 지표가 반드시 가격 상승으로 이어지지는 않으므로 투자자들은 신중한 접근이 필요합니다. 향후 전망에 대해 전문가들은 다양한 의견을 내놓고 있습니다. 일부는 리플의 기술적 발전과 파트너십 확장을 긍정적으로 평가하며 장기적인 상승 가능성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반면 다른 전문가들은 법적 문제와 규제 리스크를 이유로 신중한 접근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다양한 의견은 리플의 미래에 대한 불확실성을 더욱 부각시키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리플은 다양한 요인에 의해 가격 변동을 겪고 있으며 이는 투자자들에게 기회와 리스크를 동시에 제공하고 있습니다. 시장의 불확실성이 높은 상황에서 투자자들은 신중한 접근과 철저한 분석이 필요합니다. 리플의 향후 전망은 여전히 불확실하지만 기술적 발전과 규제 완화가 이루어진다면 긍정적인 방향으로 나아갈 가능성도 존재합니다.